정채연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일일생 I.O.I 넷째이자 팀에서 비주얼을 맡을 만큼 예뻐요. I.O.I 탐구생활 정채연 편.
안녕하세요, 프로듀서님들. 저는 엠비케이 소속 연습생 열아홉 살 정채연입니다.
첫째, 개인기가 재밌어요.
설마. 에이, 걸그룹인데 혓바닥을 왜 물한다고요?
그러니까.
이게.
우와. 우와. 대박.
이거 안 해? 어, 너무 반갑다.
여기는 더 홀쭉하게 해야 돼요.
예.
홀쭉하게. 홀쭉하게 해야 돼요.
예.
홀쭉하게.
그렇지, 그렇지. 해봐, 해봐.
이렇게 하고
채연 씨 해봐. 이거 어떻게. 이거 다음은 채연 씨.
채연. 채연 씨는 뭐 준비했어요?
아니, 채연 씨가 아까 보니까 박명수 씨가 되더라고요.
예. 제, 제, 제 흉내가 돼요?
네, 돼요.
여자분인데?
박명수 씨가 돼요.
해봐요.
잠깐만.
이거 여기 처음 해본 건데.
아, 좋아, 좋아. 그런 거 신선하고 좋아.
방송?
제 흉내 내는 거죠?
어, 아, 되더라고요, 채연 씨가.
그래요?
출발!
있어! 됐어!
걸렸다, 시동 걸렸다.
박명수 씨 한번 보여주시고. 이거까지 해야 되잖아요. 아, 이거.
해보세요.
출발! 출발!
두 번째, 댕챙미가 넘.
그럼 사진이라도 찍어주세요.
사진을 찍어. 저... 네.
이런 느낌 정말 처음이야. I feel like 날아올라. 말도 안 돼 웬일이야. 불이 막 달아올라. 난 사실 처음이에요.
채연 양은 네, 뭐 하고 있나요?
아, 나 똑똑해.
어, 채연, 채연이도 소감.
무슨 소감?
나
소감에는 참여하게 됐어요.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어, 너무 좋아요.
그래요? 역시 댕채연다운 답이었어요.
네, 좋아.
표정이 좋죠.
좋아요. 빵꾸 났어.
제니야, 너 찍지 마. 계속 멀어, 제니야.
세 번째, 엔딩 여신이에요.
채연의. 어, 조이다. 어, 조이야. 조이랑 되게 비슷하다. 와! 수지 아니에요?
솔직한 내 마음을 전할게.
너무 예쁜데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이 더
네. 어, 실물도 이쁘지만 훨씬 더 예쁘게 나왔어요.
네, 화면이 좀 되게 묘하게 나.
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봐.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붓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끌림 나도 몰래 우연히 본.
어, 잘하지는 못하여도 열심히 하는 건 자신 있으시니까, 자신 있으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투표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